강은 물이 흐르는 길을 뜻하는 말로 구름 속 수증기에서 물이 되어 내린 빗물들이 모여 바다로 가는 중간 과정을 의미합니다. 강은 육지 위에서 여러 곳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민물고기와 다양한 양서, 파충류들의 터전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럼 어떤 생물들이 대구과학관 근처 낙동강에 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강의 시작 부분인 상류는 큰 돌과 자갈들이 많고 강의 폭이 좁고 경사가 아주 급하기 때문에 물의 흐름이 매우 빠릅니다. 대신 물이 깨끗하고 차갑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살기에 좋은 환경이기도 합니다. 물의 흐름이 빠른 곳에 사는 물고기들은 아주 얇고 가는 유선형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큰줄 납자루, 갈겨니, 쉬리, 버들치, 참종개 모두 뾰족한 새의 깃털처럼 생겼습니다.